오늘 항공체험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될 엄산이, 김수민.
김두철입니다.
항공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.
네, 저희는 운항학과랑 정비학과가 같이 이번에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.
예.
예.
172에서 제일 비싼, 그만큼 항공기하고 거의 99% 동일한 능력을 보여줍니다. 이 세스나 172 안에 항공기가 있어요. 제일 안전한 항공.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교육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. 실제 항공기보다 더 비싼 거죠. 그래서 우리 학생들은 이거를 자유롭게 타고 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항공운항학과 1학년 과대표 이승원입니다.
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죠?
지금은 세스나 172 시뮬레이터 학생들을 체험하고 있습니다.
옆에 가는 거. 그래서 손을
학생들 하는 거는 처음에 takeoff를 시작해서 four basic 상승, 하강, 오른쪽 right, left 하는 거 하고 마지막으로 착륙할 때 landing 자세 하면서 실시하고 있습니다.
이제 올라가시다가 내려가시다가 스타트. 파워, take off. 다 밀어요. 오케이, take off power set.
좀 작은 비행기 이런 747 또는 뭐 777, 330 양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할 때는 이제 up하면 한 가지로 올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무조건에
세스나랑 헬기 중에 뭐가 더 신기해요?
헬기가
헬기? <laughs>
비상착륙을 하거나 아니면 바다에 내가 하나, 둘, 셋 하면 팍 당겨봐요. 하나, 둘, 셋. 하나만 찾았어. 만약에 탔는데 뭐 이유로 해서 바람이 잘 빠진다 그러면 훅훅 불 수가 있어요. 바다에 착수하면 물이 들어가면 이게 작동이 돼가지고 여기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.
직접 보셔서 간단하게 조작해서 지금 이륙하고 착륙하는 걸 한번 체험을 해볼게요.
나오고 있어요. 이 왼쪽은 1번은 1번 엔진, 왼쪽에 있는 게 1번 엔진, 오른쪽이 2번 엔진. 저게 끝까지 올라가면서 파워를 최대 파워를 넣을 거예요.
긁혀 있는 거 보여요? 핑크색 색깔 스프레이로 뿌려서
이런 걸 찾아내는
여기 구멍에도 붙여봐요 한번.
한번 보여줘요. 잘했어요?
잘 처음에는 좀 많이 이렇게 두드려가지고 너무 세길래.
네. 네. <laughs> 잘했는데요? 얼굴 보여주세요.
네? 네네.
어.
응? 동영상?
너무나 좋아 이제.
쌍이 터키 아이스크림 잡아야지. 못 잡겠지?
안녕하십니까. 저는.